네, 안녕하세요. 순수진돗개입니다. 자, 오늘 황구 네 마리 수컷 영상을 찍어봅니다. 여러분들 전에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우리 까망이하고 함마 자견들이에요. 아, 이제 많이 컸고요. 지금 시월 얘들이 시월 이십삼일생, 시월 이십삼일생이니까 음, 지금 뭐냐, 아, 팔십 일 정도 됐겠네. 예. 아주 똘망똘망하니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황구 수컷 필요하신 분들, 예, 연락주세요. 아이고, 너 여전히 애교가 많구나. 어? 이놈아, 이놈아, 얼굴 한번 보여줘. 자, 응. 자, 황구 수컷으로 단모종 좋은 놈들입니다. 자, 연락 주시고요. 예. 자, 이런 색깔 좋죠. 자, 이놈은 좀 진하지만 요놈하고 좀 진합니다. 네. 자, 황색이 커갈수록 어, 올라오고 이제 검은색은 좀 벗겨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요 밝은 놈들은 더 밝아지겠죠? 자, 황구였습니다. 자, 황구 수컷 네 마리. 예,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십시오.